만삭의 아내를 남편이 부축하며 부부가 조심스레 밤실고개를 넘습니다. 아내가 갑자기 산기를 느꼈습니다. 남편은 걸음을 재촉했지만 아내는 도무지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은 어쩔 수 없이 나뭇가지를 벌려 털옷을 걸고 그 안쪽에 산모를 누였습니다. 순식간에 오색구름이 밤실을 덮었습니다. 진통을 거듭하던 아내가 드디어 사내 아이를 낳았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아이는 우렁차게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름 그대로 한국 불교의 새벽을 연 원효 스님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아버지는 아이 이름을 서당이라고 지었습니다. 새털이라는 뜻입니다. 나뭇가지에 털옷을 걸어 마련한 장소에서 태어났다고 하여 붙인 이름이랍니다. 훗날 원효가 태어난 이 나무는 사라수라 불렸습니다. 털옷을 벌려건 나무라는 뜻입니다. 어릴 때부터 서당은 학문에 깊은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당시 신라는 원광, 안암, 자장 등과 같은 고승들이 왕실을 중심으로 가르침을 베풀었고 낭지, 해숙, 혜공, 대안화상 등은 서민들 속으로 들어가 불법을 펼쳤습니다. 서당은 약 팔, 구세에 출가하여 사문이 됩니다. 법명은 원효였습니다. 올곧은 마음으로 수행에 정진한 원효는 삼십사 세가 된 육백오십 년에 여덟 살 연하의 의상과 함께 당나라로 일 차 유학을 시도합니다. 당시 당나라는 불교의 성지와 같았습니다. 그곳에서 공부하는 게 불도를 닦는 사람들의 대원이었습니다. 압록강을 넘는 데까지는 성공했으나 그들은 고구려 순락군에게 잡혀 간첩 혐의로 감옥에 갇혔습니다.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해 신라로 돌아옵니다. 육백육십일 년 사십오 세의 원효는 삼십칠 세가 된 의상과 다시 당나라 유학을 시도합니다. 당주계를 거쳐 바다를 건너려고 했지만 이번에는 거센 비바람이 두 사람의 발길을 막았습니다. 둘은 토굴에서 하룻밤을 보냈는데 아침이 되어서야 이곳이 무덤 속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다음 날도 비는 그치지 않았습니다. 둘은 무덤 속에서 다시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어제와 달리 무덤 안은 뒤숭숭하기만 합니다. 귀신까지 나타나 겁을 주네요. 당연히 잠도 오지 않습니다. 분명 같은 장소에 있는데 그것을 느끼는 마음은 이토록 다릅니다. 원효는 생각합니다. 마음이 일어나면 갖가지 법이 일어나고 마음이 사라지면 토굴과 무덤이 둘이 아니라고요. 삼계는 오직 마음이요 만법은 오직 인식일 뿐이라면 마음 밖에서 따로 구할 게 없습니다. 그 길로 원효는 바랑을 메고 신라로 돌아왔습니다.
원효는 삼국전쟁의 소용돌이를 온몸으로 겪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백성들이 먼저 죽어나갑니다. 중생이 아픈데 어떻게 중생제도의 뜻을 품은 사람이 아프지 않을 수 있을까요? 제가거사인 유마힐은 중생이 앓으니 보살이 앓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보살은 대비심으로 아픈 중생들을 어루만집니다. 이와 함께 원효는 인민과 귀족은 모두 다 불성을 지닌 중생일진데 왜 이리 다른 삶을 사는가 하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원효는 일심에서 토굴과 무덤의 상대적 이분법을 극복하는 길을 찾았습니다. 마음이 토굴을 내고 무덤을 냅니다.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따라 토굴과 무덤의 이분법은 극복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가 사회통합의 원리로 제시한 화쟁법은 바로 여기서 뻗어나옵니다. 일연이 지은 삼국유사에는 원효가 요석공주와 어울려 설총을 낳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색을 다스려야 할 승려가 여자와 만나 아이까지 낳다니요. 어느 날 춘의가 둥한 원효가 누가 자루 빠진 도끼를 주겠는가? 내가 하늘 떠받칠 기둥을 깎아볼까나 라고 외치며 거리를 떠돕니다. 이 말을 전해들은 왕은 법사가 귀부인을 얻어 어진 아들을 낳고자 하는 의미로 해석합니다. 마침 요석궁에 홀로 된 공주가 있어 태종은 궁리를 시켜 둘을 만나게 했습니다. 원효는 일부러 물에 빠져 옷을 적셨고 기다렸다는 듯 궁리는 요석궁으로 그를 데려갔습니다. 요석궁에서 공주와 원효는 사흘을 보냈고 공주는 설총을 낳았습니다. 이 고사를 바탕으로 사람들은 자루 없는 도끼를 남편 없는 과부로, 하늘 떠받칠 기둥을 훌륭한 후손으로 해석합니다. 도끼자루는 남성을 의미하겠지요. 불교학자인 고영섭은 원효가 부른 노래를 누가 자루 없는 도끼를 주겠는가, 내가 하늘 떠받친 기둥을 끊으리로 풀이합니다. 구시대의 낡은 질서를 도끼로 끊어내고 새로운 미래를 여는 마음으로 해석한 것입니다. 삼국유사에 실린 이야기가 하늘을 떠받칠 인물에 관심을 기울인다면 고영섭의 해석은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신라를 변혁하려는 원효의 마음을 중심에 놓습니다. 화쟁법으로 이분화된 둘을 하나로 연결하고 그 하나로 새로운 통합의 길을 찾으려 한 원효 사상과 잘 어울리는 해석은 어느 것일까요? 자루 없는 도끼를 쓰려면 스스로 자루가 되어야 합니다. 도끼가 방편이라면 자루는 그 도끼를 다스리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자루가 된다는 건 이런 점에서 스스로 마음을 다스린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겠지요.
당나라로 유학을 떠나려던 원효는 토굴과 무덤은 둘이 아니라는 깨달음을 통해 일심에 이르렀습니다. 일심은 바다처럼 넉넉한 마음을 가리킵니다. 모든 강은 바다를 향해 흐릅니다. 제 몸으로 흘러들어오는 물을 바다는 차별하지 않습니다. 돌려 말하면 분별심이 솟아나는 순간 바다는 절대로 바다가 될 수 없습니다. 분별심은 이것과 저것을 나누는 마음입니다. 시비하는 마음이라고 하지요. 이것을 주장하는 사람은 저것을 무시하고 저것을 주장하는 사람은 이것을 무시합니다. 당연히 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지요. 대승기신론을 읽으면서 원효는 다양한 주장을 극복할 논리 방식을 찾아냅니다. 일심에 입각하여 부정과 긍정을 아우르는 화쟁법이 그것입니다. 일심이문으로 표현되는 화쟁의 논리 방식은 하나이면서 둘이고 둘이면서 하나인 상황을 통찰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분별심이 강한 사람은 둘은 둘일 뿐이라고 강조합니다. 이것이 옳으면 저것은 그르니 둘은 둘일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분별심이 강한 사람은 그래서 자기를 긍정하기 위해 타자를 부정합니다. 일심에 입각한 화쟁법은 어떨까요? 원효는 자기를 주장하지 않으면서도 주장이 있고 남의 주장을 들어주면서도 그것을 무조건 따르지 않습니다. 그는 부처의 뜻인 보편타당성에 입각하여 상황을 들여다봅니다. 그 무엇에도 걸리지 않는 무애행은 이런 과정에서 펼쳐집니다. 위로는 깨달음을 얻고 아래로는 중생을 제도하는 상구보리 하화중생이 자연스레 떠오르지 않나요? 원효는 소성거사로 자처하며 중생들이 사는 시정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마음을 내려놓은 자만이 보살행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내려놓은 자리에는 자비심이 피어납니다. 자비를 사랑이라고 말해도 좋습니다. 무아는 단순히 자기를 없애는 게 아닙니다. 자기와 타자의 경계를 허무는 게 바로 무아의 길입니다. 그런 점에서 무아로 가는 길은 자비와 사랑을 베푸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효는 무애행을 통해 고통받는 중생들의 삶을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부처는 승가에 들어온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원효는 무엇보다 부처의 이 마음을 무애행으로 가는 길 위에서 펼쳤습니다. 그는 분황사에서 화엄경소를 짓다가 문득 보살행은 문자양이나 서공기에 있지 않다는 점을 자각했습니다. 그대로 절을 뛰쳐나와 시정에 사는 벌거숭이들과 어울렸습니다.
가난에 찌든 백성들과 어울리려면 신분에 얽매인 차별 논리를 벗어나야 했습니다. 그는 무예박을 치고 무예춤을 추며 무예가를 불렀습니다. 전쟁으로 피폐한 민중들의 슬픔을 달래기 위해 사방을 떠돌았습니다. 송고승전에 실린 원효전을 보면 각승 연기설화가 나옵니다. 원효가 역저인 금강삼매경론을 짓게 된 상황이 이야기로 펼쳐집니다. 왕후의 몸에 심한 종기가 났는데 고칠 방도가 없습니다. 무당이 다른 나라에서 약을 구해야 한다고 하자 왕은 바다 건너 당나라로 사자를 보냅니다. 바다 한가운데서 노인이 나타나 사자를 용궁으로 데려갑니다. 용왕은 삼십 장쯤 되는 흐트러진 경전을 내어주며 왕후의 병에 의탁해 삼승의 인연을 짓고자 한다고 말합니다. 왕후의 병을 치유할 이 경전이 바로 금강삼매경입니다. 용왕은 마사에 대비해 사신의 장단지를 칼로 찢고는 그 안에 경을 넣어 봉하고 약을 발랐습니다. 그러면서 대한성자로 하여금 흐트러진 경의 차례를 바로잡게 하고 원효법사를 청해 경소를 짓고 강석하게 하면 왕후의 병이 반드시 나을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당시 대한성자는 특이한 차림새로 동발을 치며 대한, 대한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는 궁궐에 가고 싶지 않다며 경을 가져오면 차례를 지어 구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정리된 책을 주며 오로지 원효 한 사람만이 강석하게 하라고 당부했습니다. 경전을 받은 원효는 이 경은 본각과 시각이라는 두 각을 종으로 삼고 있다라며 소달구지에 앉아 경소 다섯 권을 썼습니다. 하지만 그 소를 경박한 무리가 훔쳐가는 바람에 원효는 사흘을 연기하여 다시 세 권의 약소를 지었습니다. 왕과 신하, 출가자와 재가자가 구름처럼 모인 법당에서 원효는 이 경전을 설파하며 지난날 백 개의 서까래를 고를 때에는 비록 내가 들지 못했지만 오늘 하나의 대들보를 가로지르는 곳에서는 나만이 할 수 있구나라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권력에 빌붙은 승려들은 부끄러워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야기 제목에 나오는 각승은 각과 각의 발음이 같은 점을 착안해 본각과 시각을 소의 두 뿔로 표현한 것입니다. 본각과 시각은 둘이면서 하나라는 이치를 말하려고 한 것이지요. 일심이문의 이치가 여기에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진여문과 생멸문이 둘이면서 하나라는 이치를 마음에 품고 원효는 무예행을 펼쳤습니다. 중생이 아프면 보살도 아프다고 했습니다. 둘이면서 하나인 이치는 이렇게 보살행을 실천하는 원효의 길 앞에 또렷이 놓여 있었던 셈입니다.